가자. 계단 천천히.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요, 아, 저희 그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어, 여기 먹골역에 보면 강아지를 동반할 수 있는 캠핑식 고깃집이 있다 그래서 후추랑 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저녁 시간에 나왔어요. 좀 어두울 수도 있는데 아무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이? 나 다 왔다, 후추야 이제. 어, 나 다 왔거든? 이거 어디, 잠깐만, 역에서 어디지? 어, 웨딩, 어, 그럼 좀 더 가야 된다. 알았어? 캠프그릴 찾았어. 결국 또 해냈어. 안녕하세요.
어, 이제 나 알아보네.
어디 앉을까? 좀 밝은 데 앉아. 어, 거기 좋다.
형이 앉아.
어. 후추야, 일로. 일로, 일로.
후추 안녕.
후추가 싫어하는 관상 왔네.
이제 안 짖네.
앉으죠? 후추한테, 형한테 한번 가봐.
후추 형한테 와. 형한테 와. 후추 형한테 와. 크림 생맥주 두 개랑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.
이렇게 강아지가 못 올라오게 이, 이게 보호막이 돼 있네. 후추야, 너 여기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데 앉아 있을 수 있어? 후추 앉아. 후추! 후추 앉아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잘한다. 앉아. 여기 있어. 돌아다니면 안 돼. 딱 여기.
고기 초벌 되셔서 가운데 조그만 고기는 바로 드셔도 되시거든요.
괜찮네.
오, 괜찮네.
후추 앉아. 안 앉으면 이거 다 뜰 거야.
후추야, 다음부터 안 데리고 온다.
아니, 오늘 잘해도 안 데리고 올 건데. <laughs> 야, 오! 좀 얌전해졌어. 오케이, 점수 오십 점이야. 너. 묵어볼까? 으아. 기다려. 뜨거워, 안 되겠다. 순삭이네.